I'm feeling pretty good in this time. I can see the leaves are smiling red and to gold. The wind starts moving in.
주차장 되려 하겠지. 응.
It's like I'm living in the stories of old.
이 건너편에 뭐야? 이렇게 차가 많아?
아무것도 없는데?
Well, I can hear the poets
논밖에 없는데?
굉장히
calling out in the forest. They're wishing me well.
직진. 완전 길이.
시골길인데.
응.
And those bards of bygone times are guiding me on one road. I'm traveling on with two friends,
근데 자리가 없는 것 같아서 다른 데 갈 것 같습니다.
going round in three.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고 너무 시끄러워요.
Have I been here before and when? I'm bringing my sharpened mind, leaving my bag behind. It's all in my heart. The beat grows in my chest.
여기 약간 이니스프리 감성이에요.
Melodies on my breath, I'm ready to start. Well, I can hear the poets writing words about us.
셀카 찍어야 돼.
What a story they tell. And those bards of bygone times are guiding me on one road.
단호박이랑 라구? 토마토 라구. 사진은 잘 나오는데 사람들만.
응. 나 봐. 진짜 잘 나, 이거, 나 이 모드는 처음 써봤는데 잘 나온다.
오, 잘 나온다.
잘 나오지?
응, 단호박 스프를 시켰어요. 엄마 열어줘. 오, 껍질 빼고 다 먹어도 된대.
음.
어때, 맛있어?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
음, 안 달아서 좋다.
좋아. 응, 딱 좋아. 아니, 시골에서는 못 살겠다.
왜? 벌레 때문에? 나도 도시가 좋아.
알덴테 맛.
좀 안 익은 거?
근데 이게 맞다 그랬잖아.
원래 정통은 이런 느낌인가?
근데 나는 이 식감 좋아.
나도.
화질이 더 싫어.
응. 고양이가 있어요. 엄청 큰 고양이가 있습니다.
계속 냥냥거리네.
똑똑하다. 비어있는 테이블로 가잖아.
응.
거기 떨어진 거 많은지 알고.
그니까.
근데 잘 먹었나 봐. 통통하다.
그러니까. 아니, 근데 하나도 안 들려. 엄마 목소리.
할머니,
이따가 엄마가 100% 말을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콘텐츠를 만들었어. 오케이. 엄마 퍼스널 컬러 안 받아봤잖아. 그거를 엄마 얼굴 찍어가지고 색상 코드로 AI한테 물어본 다음에 알려준대, 퍼스널 컬러.
응. 응.
신기하지?
안 궁금한데? <laughs> 안 궁금한데 하나도? <laughs>
이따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이 안 앉으면 그냥 냅둬.
싫어.
어차피 다시 와.
싫어.
엄마는 여기 저번에 왔어?
아니 그때는 여기밖에 없었어. 집밖에. 저런 거 없었어.
레스토랑밖에 없었어?
어.
Friends, we're going round and we
응.
have we been here before?
토끼를 없앤 것 같은데? 원래 여기 있었을 것 같아.
아, 풀밭을 없애버려가지고.
어. 수국이 다 졌는데?
그러니까 여기 근데 파란 수국 남았다.
응.
이거 예쁘다.
이거 이쁘다.
여기 찍어줘. 큐 하면 와.
큐.
Every minute slipping by, even when I close my eyes, ruthless I know.
컷. 완전 가을이다, 가을.
황금 두부가 아니라 황금
황금벌판.
You might even wonder why I go MIA sometimes.
저기 멀리 케이블카 보여요. 전곡항 왔습니다.
I can't
우리 맞춰 먹어야 돼.
대박.
Try to hold on to the things I can't keep. Through my fingers, I was losing control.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갈게요.
74,000원인데 17,000원에 샀어.
Sat by the sea while the waves fell asleep.
서해랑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에 탑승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무서워.
여러분께서는 서해안의 수려한 서해랑 제부도 해상 케이블카는 바다 위 2.12km 국내 최장 해상
이 정도면 떨어져도 안 죽어. 우와, 진짜 이쁘다.
장난 아니다.
케이블카로서 케이블카 탑승 시간은 약 10분
어우, 너무 이쁘다.
윤슬 대박.
후에 제부도 바닷길이 아닌 제부도 하늘 요트와 보트 계류시설을 갖추고 있어 요트 체험 바닷길의 첫 시작을 알리는 제부도
저기 백로. 엄마 저기 요트 투어인가 봐.
다음엔 저거 하자.
워터파크도 만나보실 수 있으며 전곡
어.
응?
승강장 옆에 고련된 수변공원.
재밌을 것 같아.
약간 이쪽으로 갈까?
See all your beauty and beyond.
기대 막 그렇게 크게는 안 했는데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요.
무슨 클래식 노래가 울려 퍼지는데. 지금 저희 밑으로 갈매기들이 날아다니고 있어요. 저기 막 보이나? 놀이기구 못하는 사람들은 못하겠다.
아, 못하는데.
<laughs> 케이블카를 안 타면 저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엄청 막힌다. 도로도 없었나?
도로는 있었는데 완전히 그 시멘트 있잖아. 그냥 대충 부어놓은 시멘트.
아, 공사 중이에요 지금 여기. 갯벌이 엄청 잘 보인다. 역시 서해바다.
저쪽으로는 도저히 못 가겠다. 어우, 속 터져. 보기만 해도 속 터져.
아, 도로?
어. 저기 양쪽에서 이렇게 V로 만나.
그러네. 차 엄청 막히네. 여기서 저기까지 한 1시간 걸릴 것 같은데? 차 막히는 거 싫으신 분들은 그냥 케이블카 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거의 도착합니다. 도착! 일몰 시간을 한번 찾아보고 맞춰서 케이블카를 타려고 합니다.
자, 찍어.
가릴게. 모자이크 해줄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지.
퍼스널 컬러 그거 한번 알아보는 거 해보자.
물 나오는 거 싫어.
아, 얼굴 안 나와. 엄마 사진만 필요해. 엄마 쌩얼 사진 있어?
앞장.
지금 쌩얼이야?
선크림밖에 안 발랐어.
그러면은 엄마 사진 찍어봐. 일단 엄마 쌩얼 사진을 찍었고요. 얼굴에서 제일 밝은 부분이랑 어두운 부분이랑 눈동자 색하고 머리카락 색깔 이렇게 색상을 추출해봅니다. 물어볼 거 멘트 메모장에 적어놨거든요. 그대로 GPT한테 물어보겠습니다. 겨울 cool tone 중에서 deep winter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겨울 cool tone 또는 여름 cool tone이래. 이게 진짜 정확한지 한번 비교해볼게요. 저는 퍼스널 컬러 진단 받았을 때 여름 light라고 나왔었거든요. 엥? 가을 warm tone이라고 나왔는데? 좀 이상한데. 그럼 챗GPT 말고 제가 자주 쓰는 AI의 검색 엔진이 있거든요. 퍼플렉시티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가을 warm tone이라고 나오네? 아닌 것 같은데. 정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거는 퍼스널 컬러 진단하는데 가서 하시는 게.
물결치는 바다의 언덕과 작은 섬들을 제부도 빨간 제부도.
바다. 물 들어오는 거. Time and time again, I'll go back to my reality. Foolish, I know, but you always keep a Of my mind, guiding me back ashore in my darkest days. Try to hold on to the things I can't keep. Slipping through my fingers, I was losing control. Took a couple months till you knocked on my door. Sat by the sea while the waves fell asleep. Didn't even know what I should've let go. Thought I knew the way and I knew it for sure. If I spend all my days searching for gold,
지금 시간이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요.
I would be running out of time to see all you.